안녕하세요. 지지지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단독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주니님이 계속 못 나오게 돼요. 왜냐하면 주니님네 아버지께서 좀 편찮으셔서 입원해 돼 있기 때문에 주니님이 잘 못 만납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오늘 이렇게 혼자 나온 영상을 틀게 된 이유 한 가지 있어요. 그것은 바로 요즘 제가 영상을 잘 못 올리잖아요. 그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중학교에 입학을 하거든요. 이번 주 금요일이 졸업식이고 초등학교 졸업식이고 3월 1일 날 중학교 이제 들어가는데 예비 소집도 있고 그 다음에 책도 해야 되고 학원도 가서 이제 열심히 배워야 돼가지고 제가 요즘 잘 못 올렸고요. 이번 주는 교회 행사 때문에 더 못 올릴 것 같아요. 이번 주 영상은 이게 마지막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다음 주부터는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! 뿅.